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지금 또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가 지금 폭락을 또 하고 있는데요. 중국에서 채굴도 금지시켰지만 거래조차 완전히 금지시키는 바람에 이제 다시 모든 가상화폐들이 지금 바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지금 어저께도 거의 마이너스 11% 정도 비트코인이 빠졌는데 지금 오늘도 조금 빠지는 걸로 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3600만원대 가격은 지금 역대 오른 다음에는 최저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이렇게 지금 다시 약간 조금 주춤하면서 여기에서 다시 약간 양봉이 나오고 약간 오르는 듯 했지만 다시 연속으로 음봉이 나오다가 이제 중국에서 가상화폐를 완전히 거래를 차단하겠다고 해서 마이너스 11%까지 지금 빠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3600만원대로 지금 이 전저점인데 이거를 이제 뚫고 더 내려갈 가능성도 지금 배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지금 힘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말고 이더리움도 지금 200만원대까지 떨어졌고요. 500만원, 540만원 최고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절반 이상 빠졌고요. 그 외에 나머지 종목들도 지금 하나같이 지금 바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200만원이었던 게 50만원 됐고요. 4분의 1 토막이 났네요. 비트코인 캐시는. 라이트코인도 그렇고 전부 다 지금 오히려 상승 전보다 더 많이 하락한 종목도 있네요. 이런 종목도 그렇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그렇고, 그래서 모든 가상화폐가 지금 계속 이제 거의 바닥권까지 간 가상화폐도 천지고요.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만 그나마 마이너스 한 50%대, 60%대, 그나마 조금 유지 좀 덜 떨어졌지, 나머지 종목들은 전부 다 지금 바닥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투자 유의까지 된 종목들은 거의 다 날아간 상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종목들을 보면은 상태가 지금 다들 말이 아닙니다. 요 종목도 보면은 45,000원까지 갔던 종목이 3,300원이니까 10분의 1 토막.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바닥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모든 종목이 다 비슷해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정부에서 다들 각국에서 규제를 하기 때문에 이 규제를 이길 장사가 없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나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마 거의 뭐 바닥권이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지금 뭐 손절하는 사람들이 뭐 그냥 포기를 하고 손절 안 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그러다가 뭐 상폐가 된다든지, 도지코인도 이제 급락이 왔었죠. 이거 볼게요. 몇 프로인지. 마이너스 35%의 종가로 마치고 지금 여기까지 이제 220원이 됐네요. 집회 갈 거라고 했는데 1,000원 정도 갈 거라 했는 예상을 뒤엎고 지금 220원이 돼버렸습니다. 고점일 때는 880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이렇게 도지코인도 빠지고 있고요. 모든 코인 종목들이 다 지금 이렇게 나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과연 수익, 아무도 수익이 아니겠죠. 수익권이 아니고 수익 났던 사람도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은 전부 다 손실일 거고요. 다 지금 손실로 지금 울부짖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투자를 좀 조심히 하셨어야 하지 않나 싶긴 하지만 뭐 이미 투자를 하고 내가 이렇게 하락할 거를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투자를 해서 대응을 잘 못한 사람들은 지금까지 계속 못 팔고 있으면서 엄청난 손실을 지금 경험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식도 마찬가지죠. 상승한 이후에 하락할 때 최소한 내 원금은 지킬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스스로 마련해 놓고 그거를 꼭 원칙을 지켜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많이 하락한 시장이 이게 주식도 상승과 하락장이 있듯이 이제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비트코인 이렇게 하락하는 것처럼 가상화폐가 하락하는 것처럼 주식시장도 충분히 뭐 이렇게 원점으로 회귀까지는 아니겠지만 가상화폐처럼 그래도 충분히 주식시장도 많이 하락할 수 있는 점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다시 이제 비트코인 돌아왔네요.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 돌려보니까 다 어쨌든 엄청나게 지금 하락 낙폭이 심하고 상황이 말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나올 수 있으면 나오는 방향으로 해서 조금이라도 미천이 아니고 어쨌든 그 조금이라도 어쨌든 건질 수 있으면 건지는 방향이 더 낫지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